네, 우리 지금 음, 간증하기 바로 전에 몸을 이렇게 좀 추스리기 위한 시간을 갖고 우리 대왕 목사님 하나님께 우리 찬양을 함께 잠시 올리면서 준비해 주시고 어, 이어서 이렇게 한 사람씩 할 수 있는 분들은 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오시면 세상에 빛이 되네. 주님 오시면 내 마음에 소망 주네. 아, 이제는 소망을 갖고서 주님을 따르래요. 생명이신 나의 주님, 주님이 오시면 세상에 기쁨 되네. 주님이 오시면 내 마음에 소망되네. 주님이 오시면 세상에 화평이요. 주님이 오시면 내 마음에 기쁨이요. 아, 이제는 내 마음에 주님이 모시고 살리라. 생명이신 나의 주님, 주님이 오시면 나에게 기쁨이요. 주님이 오시면 내 맘에 소망이요. 주님이 오시면 세상에 빛이지. 주님이 오시면 내 마음에 소망 주네. 아, 이제는 소망을 갖고서 주님이 따르래요. 생명이신 나의 주님, 주님 오심은 세상에 기쁨 되고 주님이 오심은 내 마음에 소망되네. 예, 우리 빛이 없어도 우리 주님 환하게 비춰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오시는 줄 믿습니다. 빛이 없어도 환하게 다가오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음성이 없어도 똑똑히 들려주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주님이 계시면 나는 있고 주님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벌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나는 없어도 주님이 곁에 계시면 나는 언제나 있습니다. 나는 있어도 주님이 곁에 없으면 나는 언제나 없습니다. 주님이 계시면 나는 있고 주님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이제 어, 특송 이제 어, 그래도 하는, 하신 걸로 하고 우리 간증을 짧게나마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분들을 이제 나오셔서 우리 또 간증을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청주 열방교회 담임 목사로 지금 사역을 감당하는 정혜선 목사입니다. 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정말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제가 먼저 오늘 간증하기 전에 잠깐 제가 여기까지 오기까지 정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지시를 했습니다. 그 음성을 듣고 우리 두 분 목사님을 오늘 이 시간까지 만나게 하시고 많은 것을 훈련시키시고 많은 능력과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잠시 간증을 하기 전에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이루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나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또 많은 가계 저주를 끊으면서 그 중요성이, 그 가계 저주가 끊어질 때 우리에게 빛이 들어오고 또 성령의 불, 기름, 은사, 능력, 영권 이런 것이 들어오는 것을 지금 정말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 속에서 그 프로그램 속에서 훈련받을 때 날로 날로 좋아지고, 오늘 우리 강사 목사님께서 주신 그 열매들이 제 안에는 지금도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고 제 자신이 때로는 많이 놀랄 때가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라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또 회개와 감사 기도를 하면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과 은사, 오늘 말씀해 주신 그 은사를 저에게 더 많이 갑절로 주시고, 지금 여기서 이야기할 때는 모릅니다. 또 가, 교회 가서 청주 제가 시무하고 있는 교회 가서 성도들과 예배를 드리며 그 삶의 현장에서 열매를 볼 때 제 자신의 열매, 성도들의 열매, 정말 그런 것을 보면 정말 감사할 수밖에 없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훈련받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으면 제 자신의 소망을 담아서 정말 하나님께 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까지 훈련받아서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기를 헌신하고 희생하기를 하나님께 정말 소망하며, 오늘도 저희들을 위해서 저를 위해서 수고해 주신 우리 두 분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저는 세계열방교회 조행복 강도사라고 합니다. 어, 먼저 어, 지난주에 어, 번개사역 하셨을 때 그 후에 어, 열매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오늘도 받은 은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번개사역 음, 하실 때 그 제 안에 있는 모든 것 악한 것들이 나가면서 생활 속에서 열매가 드러나는데, 저는 이제 이번에 명절에 안 내려가고 교회에서 기도하면서 주님과 독대를 했습니다. 근데 저와 그 저를 핍박했던 사람들의 그 관계를 하나님께서 먼저 저를 회개를 시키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미움과 그, 어, 원수 맺음, 그 고리를 끊어주시면서 어, 저를 회개를 시키시면서 그 사람들을 끌어안으시는 사랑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음, 이제 그러고 나니까 제 마음이 너무 편안하고 너무 기쁜데, 오늘 또, 어, 이렇게, 어, 빛의 열매라는 그 은사 열, 은사의 사역을 통해서 또다시 바람이, 회리바람이 불어오면서 또다시 제 안에 있는 악한 것들이 나갈 때 매주마다 그런 바람 사역을 통해서 제 안에 있는 것들이 정말 이렇게 악한 것들이 제 안에 있었다는 것이 저 자신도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것들이 소리 지르면서 나가면서 예, 제가 체험을 했기 때문에 나갈 때 너무 감사하고 기쁜 것은 그 나간 만큼 제 안에는 또 성령의 생수가 들어와서 저를 변화시키더라고요. 그것이 빛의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했고, 오늘도 그 빛이 쫙 들으면서 이것들이 이제 소리를 지르면서 나갔는데, 어, 그 뭐랄까 솜털같이 그렇게 막 부드러운 그런, 어, 구름 같은 그런 속에 저를 누이시면서, 예, 위로를 해주시는, 그러면서 평안을 주시며 기쁨을 주시며 오늘은 또 희락의 영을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주님께 간구했던 거는 믿음의 은사를 달라고 그랬어요. 지난 주일날, 어, 말씀을 통해서 그 아브라함의 믿음, 모세의 믿음, 그걸 닮아가고자 저, 제가 또 지금 추구했던 부분들이 믿음이 있으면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아직도 그것들을 추구하면서 믿음을 더 채워가야 되겠다는 그 사모함에 오늘 믿음을 하나님께서 달라고 사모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도 또다시 삶 속의 열매로 이번 주에 나타날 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주님께 영광 돌리고 두 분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음, 대전 열방교회 어, 부목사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간증할 것이 참으로 많지만 시간상 모든 걸 어, 거두절미하고 오늘 받은 거에만 말씀드리자면 처음에 머리가 좀 어지러웠어요. 그러면서 빛이 들어오면서 목사님, 강사 목사님께서 겉옷으로 이렇게 위를 이렇게, 어, 이렇게 날, 흩날려 주실 때에 어지러움이 떠나면서 빛이 임함과 동시에 몸, 머리로, 어, 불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허리 쪽으로 강하게 불이 들어오면서 힘이 쫙 들어오면서 이슬비 같은 게 뭐, 뭐 저는 그래서 갑자기 웬 얼굴에 뭐 이렇게 비가 떨어지는 게 약간 살짝 살짝 이슬비 같은 그런 것이 얼굴에 막 적셔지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어, 이 하얀 이 십자가 모양이 이렇게 빛으로 쫙 저에게 비춰주었습니다. 어, 그러면서 제가 오늘 주신 말씀을 사모하면서, 어, 정말 하나님의 그런 빛을 가는 곳마다 나타낼 수 있게 해달라고 소망하면서 또한, 어, 부족한 저를 이렇게 귀한 은사 사역으로 통해서 다시 한번, 어, 회복시켜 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한 이렇게 두 분 목사님께서 찬양을 통하여 또 이렇게 겉옷 사역을 통하여 저희들에게 더욱 강한 기름 부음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저는 대전 열방교회 박현경 강도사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목사님이 사역하실 때요. 어, 첫째 저한테는 기름부음 사역이 좀 심, 많이 왔었고요. 어, 음, 그 사역 하실 때 나도 모르게 빛이 들어오는데 빛이 빨간, 파란, 초록, 노란색 이렇게 쫙 같이 이렇게 와서 동시에 같이 오면서 밑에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시원한 걸 느껴지면서 시원하면서 따뜻하면서 강하면서 이런, 이런 바람이 싹 들어오더라고요. 빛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를 딱 누우면 누웠는데 누웠는데도 위에서 엑스레이 사진 찍는 것처럼 탁탁 하얀 빛이 탁 반사되면서 안 좋은 부위에 가서는 그게 딱 멈추는 거예요. 멈추면서 그, 그 빛으로 그걸 그러니까 광선으로 그거를 쏴주면서 이것을 연기처럼 이렇게 싹 없어지는 거 오늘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입신의 영이 강하게 들어오는 건 어떻게 딱 들어오는 동시에 창공이 보이는데 진짜 너무너무 높은 창공이 우주 밖인데 거기서 파란 빛이 먼저 딱 오더니 어 뭐랄까 저기 빨대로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이렇게 음료수를 먹으면 쏙 빨아들이는 식으로 빨대로 딱 가슴 쪽으로 딱 잡더니 쏙 빼더라고요. 빼니까 그 다음에 노란 빛이 비치면서 그 속으로 다시 내가 제가 빨려 들어갔어요. 빨려 들어가면서 무지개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위에다 딱 앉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앉았는데 너무너무 편안하고 뭐 이렇게 모든 마음에 있던 모든 상처가 다 치유되는 그런 걸 오늘 느꼈습니다. 그리고 음, 또 하나는 느낀 게 뭐냐면 어, 제 자신이 항상 이렇게 우울한 게 조금 약간 좀 있었고 이번에 친정 집에 갔다 오면서 그게 좀 많이 묻어왔었어요. 근데 그 오늘 하나님이 치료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어, 전 세계열방교회 광미숙 집사입니다. 어, 저도 역시 지난주에 그 번개사역 하실 때 굉장히 그 몸에 많은 그 빛이 들어왔는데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몸에 굉장히 강하고 그 그러니까 진, 그러니까 진동이 나는 그런 느낌이 오늘 더 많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오늘 아까 그 치마로 이렇게 회리바람을 치실 때 여기 그러니까 그 뭐지? 그 진, 진동이 이렇게 쫙 오면서 그러니까 어둠이 떠나더라고요. 어, 어둠이 떠나는 거를 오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또 목사님께서 이렇게 잠깐 안수해 주실 때 그 어둠이 정말 큰 어둠이 그동안 그 이렇게 이번에 명절에 갔다 왔던 그런 묻어왔던 게 이렇게 막 나가는 게 느껴졌을 때 어, 정말 이게 우리가 말로 이렇게 표현했을 때는 이게 뭔지 모르, 이게 뭔지 몰라요. 근데 직접 체험을 하면 야, 어둠이 떠나는 게 이런 거구나라는 게 어, 요즘에 이렇게 사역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너무 많이 이렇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어, 이거 사랑과 희락과 그 아홉 가지 열매를 이제 주시라고 그거 역시 저 사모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금 한 가지 한 가지 이렇게 주시고 계시는데 이렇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많이 주실 것을 정말 사모하고요. 그렇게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저희 목사님 또 두 목사님께서 이렇게 저희들에게 항상 은사 열매를 주시고 정말 강한 빛을 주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다음 이제 우리 네.
올려야지. 중간에 있어, 중간에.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명절을 통하여서 어둠에 주간 자들이 너무너무 강력하게 맹렬하게 역사했는데, 서울에서 시무하는 저기 뭐야 밝은빛교회 목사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여기 오는데 한 시간 이십 분 걸렸어요. 이십 분 동안 계속 기도하면서 쫓아내고 몰아내고, 그래서 아유 오늘 이걸 다 소멸을 시켜야 된대요. 어떡하나 주님 도와주세요. 근데 오늘 목사님이 말씀을 찬양, 처음에 말씀 증거하기 전에 찬양을 하시는데 불이 막 쏟아져요. 강력한 맹렬한 불이 찬양 속에서 막 불이 그냥 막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였던 그 불성령이 막 쏟아지면서 막 칠의 광선이 네의 광선이 쫙 비춰지더라고요. 거기다 대고 또 목사님 말씀을 선포하시고 이 말씀을 증거하실 때 얼마나 천사들이 사자들이 막 그냥 즐거워서 막 춤을 춰요.
아멘.
그리고 또 목사님이 이게 불성령으로 이렇게 치마로 이렇게 돌리실 때에 그때 뭐라고 저기 할 수가 없어요. 뒤로 넘어지긴 넘었는데 이 손이 뭐라 그럴까, 이 손이 제 손이 아니고 이만한 막 저기 쇳덩어리 같은 손으로 이렇게 커지면서, 그리고 입에는 권세를 주시고 발은 또 이만한 발을 주시면서 디디는 곳마다 넓어지게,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제 사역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이제 목사님을 통해서 오늘 수고를 많이 하셨는데 이 성령이, 불성령이, 이 불운동이 이제 전국적으로 각처에 빨리 신속하게 퍼져서 흘러나가도록 계속 그거를 갈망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목사님은 그냥 걸어 나오시는 것부터 이제 뭐 군인이 나오시는 것 같은데, 그죠? 걷는 딱 폼이 그냥 척척척. 오늘은 더 터미네이터 같아. <laughs> 아, 하나님 철장 권세를 우리에게 더 갑절로 계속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예.
도취돼가지고 넘어질래.
그러니까 받을 때 이제 임할 때, 임할 때는 이제 막 그런데 딱 지금 걷는 그 모습이, 예, 제가 봤던 어렸을 때 그 군인들, 그 군인들의 그 모습. <laughs> 그래서 힘이 파워가 넘치잖아요. 이렇게 비실비실 그런 게 아니라. 오늘 아까요, 선포할 그때에 선포하는 그 말 그대로, 어, 빛이 사실은 그렇게 우리가 일곱 빛깔 무지개, 에, 그런 색깔로 나가도 칠의 광선이 그렇게 나가요. 근데 두드러지게 그때 이제 때에 따라 사람들이 느껴지고 보여지는 게, 에, 좀씩 다르다는 거.
어. 그래서 우리 은사 뭐 환상 보여지고 입신 들어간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만 갖고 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 받은 것처럼 우리가 그런 것도 위험한 건데, 그때그때 또 하나님 주시는 것을 어, 우리가 의롭고 깨끗하고 정말 진실한 그런 심령들에게는 하나님이 또 더 환하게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더 강하게 또 역사하시고. 어, 그래서 그 마음이 하나가 될 때 그 자리에 하나님이 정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이 지금 이 시간에 계속 앞으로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어둠의 세력들이 확, 아까 우리 사실은 그래서 우리, 우리 곽 집사 말했지만 <clears throat> 목에 시커먼 그 저주의 세력이 목을 휘감고 있었고 또 누런 게 그런 것들이 막 빠져나가면서 빛이 그렇게 막 강하게 밑에서부터 쫙 들어가는데, 아, 굉장하게 하나님이 오늘 저주의 세력들이요, 예, 이게 뭐 대목을 보는 거야. 어? 명절날 대목을 보고 왔잖아요. 근데 오늘 하나님이 아주 대목을 보신다. 대목을 보는 자리다.
아멘.
근데 오늘 이게 아까 다 선포한 대로 오늘 시간도 짧고 그래서 더 하, 해갖고 번개, 우레, 지진 나는 진동, 지진이 그게 진동이 오는 거예요. 응? 지진 나는 그때에 진동이 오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거기까지 갔는데 우리 찰나에 우레, 번개까지 조금 오늘은 그게 조금 시간이 좀 부족해서 덜 했는데요. 입신의 영을 하나님 그 시간 동안 좀 주셨다는 거. 예. 지금 우리 박사라 목사님 머리를 하나님 계속 천사들이 와서 수술을 해요. 수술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지금 뭐 굉장히 은혜, 은혜를 또 한 사람만 이렇게 하던 사람만 간증하는 것 같은데, 어떤 분이 유튜브에 이 사역한 그 밑에다가 댓글을 그렇게 했어요. 근데 그것을 듣지를 못하셨는지 몰라도 여기에 오면 어떤 은혜를 하나님 주시는가에 대한 답글이나 댓글을 좀 이렇게 다루면 사람들이 더 유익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우리 나중에 시간 되는 대로 여러분들이 뭐 자신의 것들이잖아요. 그것을 하는 것이 지금 복음 전하는 일이에요. 그게 사역인 거예요. 카메라만 찍는 거, 동영상 촬영만 하는 게 사역이 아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기 전에 이게 이루어져야 되는 건데, 우리가 이제 나와서 간증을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을 안 했지만 그걸 또 그쪽으로, 그쪽에서 이렇게 또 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의견을 그렇게 해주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안티팬도 팬이고 <laughs> 그리고 또 그래 좋게 얘기해 주는 것도 팬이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좋은 말을 남겼더라고, 글을. 아, 그래도 참 하나님이 이렇게 이런 곳에서 이렇게 하는 일도 하나님 기뻐하시는구나. 그래서 우리 목사님이 지금 같이 이렇게 간증 중에 얘기하시는 거, 그 모든 그 얘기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이것이 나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예.
음, 그거는 하나님이 제일 먼저 바라시는 거고, 어, 또 이왕이면 많은 영혼들에게 우리가 이 빛이 들어가요. 오늘 이렇게 빛에 대한 부분을 많이 드러냈잖아요. 그날 그날 그때에 하나님은 말씀하신 그대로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은사에 대한 부분이 거기서 다른 거예요. 일반적인 거하고 말씀이 오늘 이렇게 은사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하는 데는 다르게 나타납니다. 좀 강하게. 그야말로 그때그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을 바로바로 하시는 거예요. 응답도 바로. 조심할 것은 겸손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자신의 감정에 또 자신에게 또 들려진 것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닐 수도 있는 거, 이거를 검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한 가지씩을 이제 나중에는 그거를 진짜 나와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갖겠지만, 지금 전체적인 거는 오늘은 열매에 대한 걸 다 같이 가지고 어, 오늘은 말씀을 나눈 가운데 또 사역을 해보았습니다. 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실지는 또 하나님만이 아시고, 어, 그때그때 우리 시간과 마음과 정성을 다 하시면, 에, 또 내 몸과 물질, 시간 아끼지 않는 자, 하나님이 다, 어, 그 자에게, 그 성도에게, 하나님의 종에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니, 하나님도 그런 분이에요. 그렇죠? 사람도 그런데 사람보다 우리 하나님이 더 그러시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온 마음과 정성 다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우리 오늘 가계의 저주를 다 끊기 위해서 지금 이 시간까지 달려온 여러분들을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은사의 열매, 예, 여러 가지 은사들을 더 많이 받으셔서 주님의 나라 확장하며 주님 앞에 서시는 날 칭찬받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을 가지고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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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